탯줄을 잘라주지도 않고 물로 씻어주지도 않았고 강보로 쌓아주지도 않았기 때문에 태어난 예루살렘은요, 피투성이 그대였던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요, 이처럼 피투성이 인생입니다. 그리고 고통과 환난의 파도를 건너야 하는 바다와 같은 곳을 살아가고 있는 인생이에요. 이럴 때 애틋하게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어렵고 힘들 때, 버려진 것 같이 불안할 때 우리에게 힘이 되는 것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더 힘이 들면요, 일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기도도 할 수 없습니다. 성경을 볼 수 있는 힘도 없는 거죠. 누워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어떤 것도 할 수 없을 때 눈을 떠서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거예요. 옆으로 지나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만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으로 아기 예루살렘을 살리십니다.